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문제는 2021년 역삼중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15번 기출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를 보면 그림에 있는 삼각형에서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D는 각 A의 2등분선이고 AB와 DE, AB와 DE가 수직으로 만나며 AB의 길이는 10cm, BC의 길이는 8cm, AC는 6cm라고 했어요. 이때 삼각형, 색칠된 삼각형 BED의 둘레의 길이 X, 넓이를 Y 제곱센티미터라고 했을 때 두 값의 합을 찾아보자고 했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보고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모두가 알다시피 삼각형 ADE와 삼각형 ADC는 합동이죠. 합동도 R, H, A 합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어서 길이들을 그래서 살펴보면 AE의 길이도 6cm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림에 먼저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따라서 BE의 길이는 4cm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이 D의 길이와 DC의 길이도 같아지죠. 그러면 삼각형 BED의 둘레는 선분 EB와 DBD 그리고 DE의 길이의 합인데 DE의 길이를 DC로 대체해서 4cm와 BD와 DC의 합은 BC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8cm로 12cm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는 12가 되겠네요. 네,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여기서 써있는 DC, 그러니까 DE의 길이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밑변 곱하기 높이를 사용해야 하니까 이 길이를 찾기 위해서 이번엔 DC의 길이와 DE의 길이를 모두 K라고 만든 다음에 넓이를 이용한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삼각형 ABC의 넓이는 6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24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때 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삼각형 ABD의 넓이와 삼각형 ADC의 넓이의 합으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 자, ABD의 넓이에서 밑변의 길이를 AB, 높이를 ED라고 한다면 10 곱하기 우리 아까 ED의 길이를 K라고 하자고 했죠. K 곱하기 2분의 1. 그리고 ADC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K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따라서 3K와 5K의 합인 8K가 됩니다. 자, 이 8K와 ABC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이 K의 길이는 3cm라고 생각할 수 있죠. 따라서 삼각형 BED의 넓이는 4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6입니다. Y의 값이죠. 따라서 x 플러스 y는 12와 6의 합인 18입니다. 여기에서 수식 하나 정리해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